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알카트로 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네, 다른 건 아니고요. 네, 눈치가 빠르신 분은 이 눈치를 채셨겠지만 아, 정말 아쉽게 됐습니다. 제가 이제 황룡이 아니게 됐네요. 아, 이제 그, 그제 날짜, 어젠가 <laughs> 그제 날짜 기준으로, 월요일인가 화요일 기준으로 아쉽게 황룡의 자리에서 내려오면서 현재 백일 위, 네, 청룡, 금청룡 계급이 <laughs> 되었습니다. 어, 씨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어, 어, 씨, 어, 씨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이걸로 뭘 할 수 있죠? 내가 이런, 이걸로 뭘 할 수 있죠? 아! 아, 초비상. 아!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! 살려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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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거기서 헤라클레스가 왜 나와? 아이. 하지만 나는 할 수, 나는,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 아, 아닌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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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할 수 있을, 아니야, 할 수 있지 않을까? 좋아, 거, 거의 깠어. 거의 깠는데, 거의 깠는데. 와! 어씨, 큰일 났는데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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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참나. 참나. 얼탱이 없네. 야, 이런 거는 시선을 빡 피했어. <laughs> 아, 그래도 망토 없는 게 어디야? 오케이, 망토 없어. 할만해. 할만해. 망토 없어. 할만해. 망토 없어. 할만해. 할만해. 리얼 할만함. 아, <laughs> 아니야, 리얼 할만함. 후. 야, 정말로 할만함. 아무튼 할만함.
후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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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어이, 지금 기사의 검이라고 너무 방심한 거 아닌가? 아니다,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잘못했습니다. 제발 살려주십시오. 제발 살려주십시오. 제가 잘못했습니다.
회전 회오리.
아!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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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! <laughs> 네. 에라이. 우, 우, 후. 예. 출권이라는 것이야, 이게. 아, 아, 에, 뭐야?
어?
어? 왜? 뭐야? 어? 나 안 마셨는데? 어, 뭐야? 왜? 아니, 잠깐만요. 나 안 마셨는데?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저기요. 저, 저 지금 기술 아무것도 안 썼는데요. 아니, 잠깐만요. <laughs> 어, 아니, 잠깐만. 잠깐만. 아니, 아니, 저 이상한데요? 아니, 잠깐만, 뭔가 이상함. 아니, 리얼로, 잠깐, 뭔가 이상함. 아니, 잠깐만. 뭔가 이상해요. 아니, 이거 잠깐 뭔가 이상한데? 아니, 이건 뭔 버그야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에라이. 다시 불을 뿜어. 어씨, 잠깐만. 나 다시 술을 마셔. 근데 이미 피 차이가 모질라게 나버렸어. 아니, 뭔 버그야, 이거. 아, 노번지 맵. 음. 하나, 둘, 아야, 셋, 아야, 셋, 어, 다섯, 여섯, 그, 일곱, 네, 여덟, 아홉, 앞으로 두 번, 열, 앞으로 한 번, 앞으로 한 번, 앞으로 한 번, 한 번, 한 번, 안 돼! 열한 번, 잡아! <laughs> 와, 이거를 성공시켰네. 와, 가보자고. 오이, 잉? 안 돼! 안 돼! 안 돼! 비상! 안 돼! 안 돼! 오! 막, 어? 아니, 뭐야. 갑자기 전필이 왜 나가? 안 돼!
무, 무슨
<laughs> 아이씨, 뭔 버그야, 이건. 뭔 버그니, 이건. 꽝! 이지빔! 꽝! 차오! 네, 참가자가 없으니 <laughs> 끝이롱. <laughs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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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손님 배려해줍니다.
뭐야 이거?
오! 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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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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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어? 잠깐만. 아니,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아니. <laughs> 큰일 났다. 오. 어, 잠깐만, 저거. 어? <laughs> 형님, 형님. 이 아무가 이렇게 무릎을 <laughs> 꿇습니다. 아, 살려줘.
아, 아, <laughs> 이런 젠장, 이런 젠장, 이런 젠장. 자, 오케이, 자, 자, 오늘 예, 황룡에서 청룡으로 <laughs> 떡락하는 기념으로 네, 참가자분들에게 소정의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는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말 아쉬운 저의 황룡 계급을 그냥 먼 과거로 보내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, 참가하신 분들을 모두 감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 샤오!
Are you ready?